혹시 이런 상상 해보셨어요? 만약에 죽고 나서 가는 세상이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보다 훨씬 더 평등하고 따뜻한 곳이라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는요, 바로 이 기이하면서도 아주 강력한 질문을 던지는 책, 중국 작가 위화의 소설 제7일입니다. 사람은 죽으면 어디로 갈까요? 우리 모두가 살면서 한 번쯤은 품어봤을 이 질문에 대해서 소설 제7일은 정말이지 상상도 못했던 아주 충격적인 대답을 내놓습니다. 자, 그 기묘한 세계로 지금부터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이 소설은 정말이지 상상하기 힘든 아주 기괴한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주인공 양페이가 있는데 이 사람이 자기가 죽었다는 걸 깨닫고는 스스로 걸어서 화장터로 향하는 거예요. 이 첫 장면부터 딱 느낌이 오죠. 아, 이거 보통 이야기가 아니구나.
자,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저승에서 걸려온 전화. 양페이의 사후 여정은 과연 어떻게 시작될까요? 이 소설이 그리는 저 세상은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곳과는 아주, 아주 다릅니다.
양페이의 여정은 전화 한 통으로 시작돼요. 저승에서 걸려온 전화인데 내용이 뭐냐면 빨리 화장하러 오세요 하는 독촉 전화입니다. 진짜 황당하죠? 근데 더 황당한 건 정작 본인은 자기가 어떻게 죽었는지조차 기억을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화장터에 도착한 이 장면에서 소설의 아주 날카로운 사회 풍자가 드러납니다. 화장터 대기실에서조차 부자 영혼은 푹신한 소파에 앉고 가난한 영혼은 딱딱한 플라스틱 의자에 앉아야 하는 거죠. 와, 정말 죽음조차도 이 불평등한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결국 묘지를 살 돈이 없었던 주인공은 자기 순번을 포기하고 매장되지 못한 망자, 그러니까 떠도는 영혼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선택이 그를 7일간의 길고 기묘한 여정으로 이끌게 되는 거죠.
이제 양페이가 떠도는 영혼이 되면서 우리는 이 소설의 가장 핵심적인, 어쩌면 가장 큰 역설과 마주하게 됩니다. 바로 살아있는 자들의 세계와 죽은 자들의 세계, 이 두 세계의 이야기입니다.
자, 화면을 좀 보세요. 왼쪽이 우리가 사는 현실, 오른쪽이 죽은 자들의 세상입니다. 근데 이 소설은 진짜 충격적인 주장을 펼쳐요. 뭐냐면 온갖 부조리가 판치는 이 현실보다 오히려 죽은 영혼들이 머무는 저곳이 훨씬 더 평화롭고 인간적이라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작가는 왜 이렇게까지 현실을 비판적으로 그리는 걸까요? 어째서 죽음 이후의 세상이 지금 여기보다 더 낫다고 말하는 걸까요? 그 답을 지금부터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 충격적인 비밀의 열쇠는 바로 뉴스에 있습니다. 네, 우리가 매일 보는 그 뉴스요. 이 소설 속에 나오는 그 끔찍한 이야기들 있잖아요. 그게 그냥 지어낸 허구가 아니라 놀랍게도 실제 현실의 사건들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양페이는 7일 동안 떠돌아다니면서 정말 수많은 영혼들을 만납니다. 강제 철거로 목숨을 잃은 사람들, 의료 폐기물처럼 버려진 아기, 불법 장기 매매의 희생자까지. 이 끔찍한 사연들 하나하나가 당시 중국 사회가 겪고 있던 고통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바로 여기서 소설의 가장 큰 비밀이 밝혀집니다. 이 모든 비극들이요, 작가의 상상력이 아니에요. 전부 다 실제로 당시 중국 신문에 보도되었던 실제 사건들을 바탕으로 한 겁니다. 이게 바로 이 소설을 관통하는 핵심, 뉴스 기반 리얼리즘인 거죠.
작가가 직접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실의 황당함에 비하면 소설 속 황당함은 아무것도 아니다. 이 강력한 한마디가 모든 걸 설명해주죠. 이 소설은 결국 현실 사회를 비추는 거울이었던 셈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암울한 현실 속에서 우리는 뭘 봐야 할까요? 이제부터는 그 절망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인간성의 빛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하지만 이 소설은 그냥 비판하고 절망만 하는 이야기가 절대 아니에요. 이 모든 차갑고 냉혹한 현실 속에서도 작가는 끝까지 사라지지 않는 인간적인 연결, 즉 희망의 증거들을 찾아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죠. 양페이가 그토록 찾아 헤매는 양아버지와의 관계, 또 같이 떠도는 영혼들끼리 서로를 위로하고 돕는 모습들, 심지어 죽은 여자친구의 묘비를 사주려고 자기 신장을 파는 남자 이야기까지. 이런 순간들을 보면 아, 정말 가장 깊은 절망 속에서도 사랑과 연민은 살아남는구나 싶어요.
그렇다면 이 모든 고통을 겪은 영혼들은 마침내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소설의 마지막, 그들이 도착하는 최종 안식처가 어떤 깊은 의미를 갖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그곳의 이름은 죽어도 몸을 뉘일 곳 없는 땅입니다. 이름만 들으면 정말 절망적인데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이곳이야말로 모든 차별이 사라지고 모두가 평등하게 서로를 보살피는 그런 진정한 평화가 깃든 유토피아 같은 공간입니다.
결국 이 공간은 살아있는 세계의 모든 불의와 부조리에 대한 작가의 가장 강력한 저항인 셈이죠. 현실에서 짓밟혔던 인간의 존엄성이 비로소 회복되는 그런 최후의 안식처인 겁니다.
그래서 소설 제7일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이렇게 가장 절망적인 현실 속에서 진짜 인간다움은 과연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어쩌면 죽은 자들의 세상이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가 발딛고 있는 이곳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